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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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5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6 7.
감사합니다. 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요.
왜? 안 받아?
다은 씨 이거 그만뒀네. 그만둘 거면 얘기 좀 해주세요.
하여간 요즘 애들이라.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두 명이. 어디로 앉을까? 여기가 낫지 않아? 방향성이? 두 명이 왔을 때 그러니까 이쪽에 앉을 확률이.
아니야, 오늘 그냥 둘이 마시자.
여기야? 내가 봤을 때 이쪽에 두 명이 앉을 확률이 크단 말이야.
아, 근데 오늘은 기분이 영 아니야.
여기 너무 고립 아니야?
좋아, 오늘 공비.
괜찮아?
주문하실 때 불러주세요.
아, 저기요.
네?
저기 히터가 좀 너무 센 것 같은데 자리 좀.
줄여드릴까요?
아니, 옮겨주세요.
네.
어서 오세요. 저기요.
네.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
저희 05년생이에요.
그래도 신분증 있으셔야 돼요.
아, 놓고 왔는데 저희 진짜 05년생 맞아요.
그럼 모바일 신분증도 가능하세요.
아, 그것도 놓고 왔는데. <clears throat> 집에서 가져올게요. 저희 진짜 05년생 맞아요. 그거 봐, 여기 안 뚫린다니까.
왜? 민장?
저기요.
네?
아, 저기 좀 너무 추워서 그러는데 자리 좀 옮겨주세요.
네.
네. 옮기자.
응? 네. 추워.
저기요. 여기 화장실 아니에요. 창고예요.
미안합니다. 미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무슨 날이야? 이상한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혼자인데요.
편하실 때 앉으실게요.
주문하실 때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신메뉴. 저기요.
네.
해운대 세트를 청어알 크림 우동으로 좀 해주시고요. 요거랑 요거 신메뉴 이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술은 어떻게 드릴까요?
아, 이걸로 좀.
네. 감사합니다. 옆에 국자로 컵에 떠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청어알 크림 우동. 오, 진짜 맛있다.
와. 아, 좋다. 오, 어묵, 야르. 어. 음. 음. 어. 와, 맛있다. 음. 오, 진짜 맛있다. 음. 오, 인절미 모찌. 진짜 맛있다, 이거.
MBTI? 오케이.
T죠?
네.
Pretty. 아, F인가?
마셔.
F다고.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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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음. 음. 음.
우리 안주 하나 더 시킬까?
저거 시키자.
저기요?
네?
저분 드시는 거 뭐예요?
음.
저걸로 하나 주세요.
아, 네.
저기요?
네.
저거 하나 주세요.
아, 네.
저기요.
저거 드려요?
자리 좀 옮겨주세요.
네?
예?
네? 아저씨! 거기 화장실 아니에요. 창고라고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오늘 진짜 왜 이러냐? 저 사람처럼 조용히 먹으면 얼마나 좋아.
와. 어.
이 사람이 제일 진상이네.
죄송합니다.
저기요, 일어나봐요.
죄송합니다.
아저씨, 저 이제 마감해야 돼요.
감사합니다.